갓성비 샘표, 간장, 쌈장, 김치, 콩국물 쌈토장 솔직 리뷰 시작합니다. 맛과 가성비 모두 잡은 샘표 제품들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샘표 국산콩 양조간장 860ml 한 개로 풍성한 요리를 즐겨보세요. 100% 국산콩으로 만들어 깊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맛있는 요리의 기본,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델리플라이 저염 저당 쌈장은 국산 메주로 만들어 깊은 풍미를 자랑해요. 특허받은 유산균까지 더해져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죠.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예소담 특포기김치 10kg. 지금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김치를 46,660원에 경험하세요. 젓갈과 장류의 풍미가 가득한 10kg의 넉넉한 양으로 밥상의 행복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풀무원 부드러운 콩국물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콩으로 만든 고소함 가득한 콩국물을 12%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김치, 젓갈, 장류와도 찰떡궁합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3,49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샘표 시골식 쌈토장으로 맛있는 밥상 어떠세요? 2,530원에 170g 한 개를 만나보세요. 풍성한 맛과 향으로 입맛을 돋우는 쌈토.